셋, 둘, 하나, 고! 아니!
<laughs>
어?
왼쪽으로 올라봐라.
알았다. 여기 길.
미라도, 미라도, 미라도. 뒤에.
어디?
운전대 줘봐요.
<laughs> 오, 멋있다, 이거.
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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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빨리 빨리. 아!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어? 미라도 바로 보이는데?
질동? 질동? 어디요?
뻥이야, 정말 미안해.
어? 뭐라고?
뻥이.
반동이라고?
진짠데? 진짜 미라도인데 이거?
질.
아니 진짜로.
어디요? 제 밑에?
응.
이거 파란색 이거 쓰레기통 같은 거?
응.
이게 미라도라고요? 뒤질래요? 진짜? 와, 나까지 속았어 이거.
<laughs> 어이.
와, 가자. 가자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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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<laughs>
와, 달려. 와. 부릉부릉, 부릉부릉. 오.
저기 장애인 있어요.
안 돼, 안 돼.
전방에 미라도 발견. 전방에 미라도
전방에 미라도 발견.
뜬뜬 뜨르든 뜬뜬.
뚜루둔둔, 뚜루둔둔, 뚜루둔.
어? 뭐야?
뭐야? 저 뭐야? 세워졌어. 다시 한번 갑니다.
빠꾸빠꾸. 딴딴 따르단 딴딴 따르단 딴딴 따르단.
따라단딴, 따라단딴, 딴딴, 따라단딴, 따라단딴, 따라단.
도망가죠.
도망가죠?
다시 한번 가보실? 미라도 저거 뺏으러?
오케이. 네, 뺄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피가
<laughs> 왜 그래 피?
저 피 좀 채워주세요.
확인, 일단 확인하고. 야, 싸운다, 쟤 싸운다. 잠깐만, 쟤 싸운다. 부시면 될 것 같은데?
난 이거 타고 감, 그러면.
저 연막 속에 사람 있어. 먼저 가셈. 가자, 가자, 가자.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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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잡아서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한 명 남았어, 한 명. 야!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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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<laughs> 뭐야? 오.
왜 살았다. 왜 살았다.
와, 이걸. 미라도 탈환 작전.
성공. 여기, 여기.
자식이 말이야.
여기 두 대 딱 어때? 조짐.
<laughs> 미라도 탈, 미라도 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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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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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운전해, 운전해. 내가 아니야?
<laughs> 저기 보여. 도망가.
도망가. 오, 도망가, 제발.
제발.
미라도, 미라도 이거?
아, 살았어.
와, 근데 미라도 탈환 작전 오졌다.
<laughs>
자,
아, 오케이.
<coughs> 도로 어디로?
일로 와요. 이거 뭐 붕 못해요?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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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
할 수 있음. 그냥 빨리 갑시다. 자기장 옵니다. 하나, 셋, 둘, 하나, 고! 아니!
<laughs>
아유, 미라마 훨씬 느린데? 잽이 안 되는데, 미라마?
기다려보세요. 기다려보세요.
좀 기다려도 되는데. 오, 이거 빨라진다, 빨라진다. 오, 빨라져, 빨라져, 빨라져. 오, 빠른데? 미라도?
오, 1인칭.
잠깐만. 1인칭, 나도 1인칭으로 가야지.
안 돼, 여기서부터 안 돼.
인정, 인정.
첫 번째 장애물.
1인칭, 1인칭. 오, 엄청 빠른데? 와, 엄청 빠르다. 오, 되게 빠른데? 우와.
와,
가속도 붙으니까 빠르네. 몇 킬로 떠요?
150km요.
똑같네?
연료가 부족합니다.
끝이야? 네, 끝이야?
와, 결과는 오토바이 패.
그러면은.